자, 오늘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응원해줘야죠. 더 힘내라고 내일을 위해 격려의 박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조금 예, 우리 선수들 조금만 더 집중하고 조금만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내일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처럼 열정적인 응원 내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쉬운 거 빨리 잊어버리고 내일 승리하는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멋진 공연과 응원으로 함께해준 치어리더분들에게도 네, 사랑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잊어버리고 내일은 함께 승리 만들어 봅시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 응원단장 창국이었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